안녕하세요. 좋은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봄에는 철쭉이 가득하고 가을에는 억새가 우거지는 멋진 여행지를 아시나요? 이곳은 1113m의 적당한 높이에 아름다운 호수까지 조망할 수 있어 산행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이 시기에는 최고의 등산 코스가 될 것입니다. 또한 차로 정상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노약자를 동반한 피크닉에도 아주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전혀 다른 얼굴로 변신하며 접근성이 좋아 가족 단위 피크닉에도 좋은 아름다운 한국의 산이 바로 경남 합천군에 위치한 황매산입니다. 1980년대에는 황매산의 해발 800에서 900m 지점에 목장이 개발되었는데 당시 방목한 젖소와 양이 독성을 가진 산철쭉만 먹지 않고 남겼는데 이후 목장이 없어지면서 남아있던 산철쭉이 세력을 확장하여 산의 서쪽 사면과 남쪽 사면에는 전국 최대 규모의 철쭉 군락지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동쪽에 자리한 드넓은 황매평전에는 억새가 자리 잡았습니다. 가을이 되면 황매평전에는 축구장 60개 규모의 대단위 억새 군락이 형성되어 매년 10월 초중반에 억새 축제가 열립니다. 은빛 파도가 넘실거리는 고산 평원을 지나 완만한 능선을 타고 황매산 정상에 오른다면 합천호를 배경으로 지리산과 덕유산의 능선들을 바라보며 특별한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그렇듯이 황매산의 억새도 오후 늦은 시간이 될수록 그 아름다움이 배가 됩니다. 강한 햇빛을 역광으로 받아야 억새의 까끄라기가 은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은빛으로 물들다가 해가 기울면서 점차 연한 황금빛으로 변해갑니다. 마치 물결처럼 넘실거리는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모습을 보노라면 어느덧 자연이 주는 황홀경에 빠집니다. 황매산의 가을 억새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는 황매산의 오른쪽 사면에 있는 국립공원 주차장으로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곳은 억새 군락이 자리한 황매평전의 초입에 해당하여 여기에 차를 주차한다면 바로 억새를 즐기면서 능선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사람이 몰리는 시기에는 주차가 힘들 수 있습니다. 평일에 다녀오는 것이 좋지만 그럴 수 없다면 덕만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늦게 가서 늦은 오후의 시간대에 절정의 억새빛을 느긋하게 감상하고 능선에서 저 멀리 지리산 너머로 떨어지는 일몰을 보신다면 황매산 억새가 빚어주는 빛나는 삶의 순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캠핑을 좋아하신다면 황매산 숲속 야영장과 별쿵 캠핑장에서 머물면서 가을밤을 은은하게 수놓는 은하수를 감상하며 그 여운까지 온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을에는 억새로 뒤덮이는 그 공간이 봄이 되면 완전히 변신하여 마법처럼 온 산이 산철쭉으로 뒤덮이게 됩니다. 가을의 황매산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그 믿을 수 없는 장면에 눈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산철쭉 군락을 보기 위해 황매산을 방문하려면 산의 동쪽에 있는 황매평전에 위치한 군립공원 주차장으로 오는 방법과 산의 서쪽에 위치한 미리네 파크 주차장으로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오든 큰 힘 들이지 않고 산철쭉 군락지까지 30분 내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으나 산청 미리네 파크 방면 쪽으로 산철쭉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봄에는 이쪽으로 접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축제 기간 중에는 정말 많은 인파가 몰리기 때문에 황매산 군립공원 주차장은 아침 일찍 도착하지 않는다면 산 아래 주차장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 새벽에 도착하여 철쭉이 만개한 산능선 너머로 떠오르는 장대한 아침 일출은 꼭 감상하길 권해드립니다. 운이 좋다면 아침 안개가 산정을 뒤덮어 옛 이야기 속의 신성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딱 한 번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은근한 구름이 드리워진 철쭉 군락지에서의 그 시간은 아직도 내리에 선명한 인생 컷으로 남아 있습니다. 가을의 억새, 봄의 철쭉, 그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정말 선택하기 어려운 용호상박의 아름다움입니다. 멋진 자연의 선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접근성도 좋은 것이 바로 황매산입니다. 좋은 시기에 합천의 황매산을 찾아 우리 자연이 선물해주는 빛나는 삶의 순간을 느껴보시라 꼭 권해드립니다.